돈 버는 사람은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는 변동성이 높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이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는지 그 how to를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현실적인 조언과 더불어서 주식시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제 책에 담았습니다.
예.
그렇죠.
네.
지금 어, 삼성전자 많이 물리신 분들이 있는데 그때의 삼성전자와 지금의 삼성전자의 본질은 또 변하지 않았어요.
예. 네네. 예, 맞습니다.
기존에 하던 거 어, 잘 하고 있고 또 팔만 전자, 구만 전자의 삼성전자만큼 지금 또 열심히 예, 재투자 잘 하고 있잖아요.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을 잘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그 믿음 가지고 또 이 사이클이 지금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를 고민하시면서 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미 물린 사람은 어쩌죠?
네. 그건 이제 뭐 한번 배우시는 거죠.
<laughs> 네.
저도 과거에 사이클 산업 투자할 때 많이 물렸었고 어, 그랬는데 예, 결국에는 경험이 다 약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번 사이클은 더 크게 오고 주가는 더 크게 간다는 믿음을 가지시면 어, 여유 자금이 뭐 계속해서 생기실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네. 네.
좀 그 믿음을 가지시고요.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항상 일관된 이 댓글이 달려요.
어.
실적 악화되고 있는데, 실적 꺾이고 있고 적자까지 간다는데, 여러분, 이 사이클 산업은 실적과 주가의 이 변동이 함께 정확히 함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네. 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과거 히스토리를 쭉 분석해 보세요.
예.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가? 실적 감소가 명확해질 때부터 보통은 저점을 다지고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예.
어, 삼성전자의 실적이 이번 삼 분기부터 역성장 시작했죠.
음. 음.
어, 그 말인즉 꼭 이게 반복될 거란 보장은 없지만 과거 히스토리를 가져다 보자면 이미 삼성전자 주가의 최저점은 지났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악재가 터져서 또 한 번 주가가 내려갈 여지가 전혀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지만 어, 실제로 실적 악화 또는 뭐 디램의 뭐 어떠한 가격 하락 아니면 적자, 이러한 이야기들은 모두 반영된 것이다라는 믿음도 함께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주가라는 게 어느 정도 선행 변수의 역할을 하니까 작년 시월, 구월, 시월 이 정도에 굉장한 저점이 나타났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일어나는 이런 경기 침체적인 현상이라든지 삼성전자의 그런 디램 가격의 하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선반영해서 육 개월 전에 이미 나타났던 것 같고요.
예. 네. 네. 예. 예.
그때부터 이제 이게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의견을 조금씩 제시를 해주셨잖아요. 그 방향성이 어, 지금 돌이켜보면은 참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이제 투자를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이제 좀 물려서 마음 아프신 분들께서도 이게 사이클 산업이라는 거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 사이클이 뭐 짧으면 이, 삼 년, 그리고 기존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한 사 년에 한 번씩 그 사이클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기다림의 시간이 또 그렇게 앞으로 길진 않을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셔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는 것도 삼성전자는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 반도체 투자 관련해서 다른 질문 하나 드려보려고 하는데 반도체 관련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대표님께서 반도체 투자 많이 하실 텐데 스스로가 생각하는 top pick 종목들이 있으신가요?
예, 예. 어, 예. top pick 종목들이 항상 머릿속에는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보통 이제 종목을 딱 말씀드리면, 어, 보통, 어, 다음날 매수 이런 분들 계시고 왜 이 종목이지 고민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항상 종목을 말씀 바로 드리면 좋겠지만 그 전에 몇 가지 전제를 답니다.
네. <laughs> 예. 네. 예.
어, 이 종목 반도체 기업들이 참 좋은 게 무엇인가 하면 반도체 기업 중에서도 사이클이 심한 기업들이 있고 사이클이 덜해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음.
그 유형이 나뉘는데 개인적으로는 변동이 큰 기업을 좋아하긴 해요.
네.
왜냐하면 변동이 커야 내가 아는 만큼 투자 성과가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러한 변동을, 변동이 큰 기업을 말씀드린다라고 해서 이 들으시는 분들께서 똑같이 투자하실 수 있는 건 아닐 겁니다.
음.
만약에 무언가 리스크가 나오면 매도하실 수도 있어야 되고 저랑 똑같이 따라가실 수 있어야 했는데 방송은 딱 한 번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기업들을 먼저 꼽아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음. 예.
어, 개인적으로는 이 반도체라는 것이 크게 전공정이 있고 후공정이 있죠.
음.
어, 그런데 이제 후-, 전공정에서 후공정에서의 포인트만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예.
전공정은 전통적으로 반도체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이고 앞으로도 계속 중요도가 월등히 높을 공정입니다.
음. 음.
어, 많은 분들께서 후공정을 좋아하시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투자 기회는 전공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도 전공정에서 훨씬 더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전공정 중에서요, 뭐 디램을 만드는 공정도 있고 낸드 플래시를 만드는 공정도 있고 비메모리를 만드는 공정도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항상 낸드 플래시 쪽에 먼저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왜 그런가 하면 이 디램이든 낸드 플래시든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좋고 안 좋고에 따라서 판매량의 증감은 꾸준히 발생해요.
음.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낸드 플래시를 말씀드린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디램보다 낸드 플래시가 또 한 가지 추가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게 무엇인가? 낸드 플래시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반도체죠.
예.
그럼 저장하기 위해서 많은 데이터를 쭉쭉쭉 꾸겨 넣을 텐데 용량이 클수록 좋죠.
네. 네, 그렇죠.
낸드 플래시는 용량을 계속 키워가기 위해서 어떤 특징을 갖냐면 우리 주상복합 아파트랑 똑같습니다.
예.
계속해서 층수를 높여나가는 특징이 있죠.
네, 네.
그래서 낸드 플래시는요, 이 판매 호황 시기가 오면 판매량도 증가하지만 기술적인 발전에 의해서 층수도 증가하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음. 음.
그런데 이 층수 증가면 가만히 고민해보세요.
음.
만약에 우리나라 아파트들이 모두 다 층수가 두 배, 세 배씩 증가한다면 누가 수혜를 보겠습니까? 당연히 어, 시멘트를 만드는 기업, 철근 또는 에이치비엠을 공급하는 기업들이 수혜를 보겠죠.
음. 아, 그 여타의 이제 소재 기업들이 또 수혜를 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낸드 플래시는 그래서 이 소재 기업들이 어, 이 호황 시기에 판매량 증가 효과도 나타나지만 층수 증가 효과까지 고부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더욱더 빠르게 성장하는, 그래서 실제로 과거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 쓰리디 낸드 플래시가 도입됐을 때부터 소재 기업들의 이 성장 기울기가 굉장히 가팔라졌고 디램 기업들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네. 예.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낸드 플래시 소재 기업들을 먼저 뽑아서, 예, 그런데 낸드 플래시 사업만 하는 기업은 없어요.
어, 예.
그래서 낸드 플래시 노출도가 높은 기업들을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소재 기업을 먼저 뽑자면 뭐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도 있겠고요.
음.
그다음 파츠 기업 중에는 월덱스, 하나머티리얼즈가 있겠습니다.
네.
어, 티씨케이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건 알고 있습니다만 어, 개인적으로는 소재 기업들을, 소재 파츠 기업들을 볼 때 또 한 가지 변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
바로 증설이죠.
예.
그래서 이 증설 효과가 있는 기업과 없는 기업을 또 구분해서 또 한 번 보게 되는데 어, 증설 효과까지 감안하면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게 좀 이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음.
네, 현 시점에서는 월덱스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케이스가 좀 우선적으로 꼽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이게 이제 전공정 쪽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후공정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후공정은 기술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발생합니다.
음.
이 커다란 칩을 잘게 쪼개서 만든 다음 이어 붙이자 이 개념인데 이 기술이 앞으로 고성능 비메모리 반도체 대세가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수혜 범위의 기업들이 가장 긍정적인 이 기술의 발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우선적으로 이들 기업을 좀 언급드립니다.
음.
좀 간략하게 기업 리스트만 말씀드려보자면 이 chiplet이라는 이 변화, 수혜 물결을 탈 수 있는 노출도가 높은 기업으로는 인텍플러스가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오테크닉스가 있고요.
예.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있고요.
음.
그리고 피에스케이홀딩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들 기업 역시 한 개의 기업만 매수하시는 건 위험해요.
예.
기술적으로 계속 팔로우 하실 수 있어야 하고 매도 시점이 언제가 될지 혹여나 이번에는 장비 공급이 종전만 못할지 이슈를 계속 파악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항상 저는 말씀드립니다.
음. 음.
이 중 하나만 골라 사지 마시고 네 개를 묶어서 보시라.
음. 음.
이티에프처럼 묶어서 보시라.
예.
만약에 한 종목을 사실 거면 여러분께서 저보다 이들 종목에 대해서 잘 아셔야 합니다.
네.
하지만 저는 그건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네 개 기업을 한번 좀 토픽으로 꼽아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반도체 관련해서 이렇게 종목까지 조금 어, 파헤쳐 봤는데요.
네.
네, 다음으로 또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부분인데 이차 전지 섹터입니다. 이차 전지 요즘 거의 우리나라 코스닥을 끌고 가는 <laughs> 가장 중심적인 소재가 되고 있는데요. 어, 특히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장주를 뿐만 아니라 최근에 급부상하고 있는 뭐 에코프로든지 이런 기업들이 어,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제이 반도체가 이차 전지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예.
대표님께서는 이 이차 전지 분야 투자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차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풀어보겠습니다.
네.
원론적인 이야기부터 풀어보자면 이차전지 섹터는 좀 항상 긍정, 최소 평타 이상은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이차전지를 잘 알고, 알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이차전지 글을 여러 썼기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조금 다른 관점으로 저는 항상 매 분기마다 이 섹터별 어떠한 뭐 이익률 추이나 여러 가지 추이들을 살펴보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작년 초반 이후부터 어떤 일들이 생겼냐면 정말 많은 섹터들이 피크 아웃이 되거나 또는 실적이 사실상 성장이 거의 끝에 다다르거나 둔화되는 거예요.
음.
또는 일부는 역성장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그 추이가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도 여전히 실적이 꾸준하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섹터는 사실상 이차전지가 거의 유일하고, 그래서 제가 작년 말부터 일부에서는 아마도 몇 가지 섹터 중에 반등을 빨리 하는 섹터가 있다면 이차전지도 그 후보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푼 적이 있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차전지가 전반적인 섹터 간의 비교 매력 관점에서 다른 기업들은 여전히 이익이 크게 크게 빠지고 있는 과정이지만 이차전지는 꾸준하다는 관점에서는 분명히 매력을 갖고 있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왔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정도 내용은 그래도 어느 정도 또 많이들 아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직관적으로 문제는 이제 가격이죠, 가격. valuation입니다.
음.
그래서 이 valuation 관점에서, 즉 아무리 좋아도 비싸면 문제가 되죠.
예.
은마 아파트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laughs>
그 아파트를 오백억에 팔면 누가 삽니까?
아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valuation 관점에서 접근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차전지 안에서도 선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너무 과도한 유행을 좀, 좀 우리가 기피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을 좀 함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음. 음, 이차 전지의 이제 적정 가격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게 앞으로의 성장성까지 고려를 해가지고 주가에 좀 반영을 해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관점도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오, 물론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그렇게 과대평가된 게 아니라 적정하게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요즘에 최근에 너무 달아올랐죠?
네. 예. 음. 예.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래 이 valuation을 보면 에코프로비엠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것 너무 당연, 당연합니다.
네. 예.
그리고 성장폭이 더 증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
그런데 아무래도 이 valuation이라는 녀석은 다른 기업들의 어떠한 이 비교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러한 비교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기업들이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좀 목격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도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요즘에 보면은 에코프로 주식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로 이렇게 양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워낙 호재가 터져 나와도 잠깐 하락했다가 다음 날이면 또 정말 급등세에 올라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네. 음, 네.
이렇게 그러면 에코프로가 혹시 제이의 삼성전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 에코프로가요.
<laughs> 네.
먼저 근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지주사 디스카운트를 굉장히 많이 받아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에코프로는 엄밀히 말하면 지주사의 이 평가를 받아왔던 것이죠.
네. 예.
그런데 이 기업이 어, 연결 자회사들의 실적도 증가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에코프로가 직접 수행할 폐배터리 사업까지도, 엄밀히는 에코프로의 자회사이긴 하지만 에코프로만 수혜를 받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에코프로가 이러한 관점에서 재평가를 받으면서 value가 워낙 낮았다 보니까 크게 오른 면이 있고요.
예. 음.
아, 그리고 현 시점에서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는 앞에서 약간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로 말씀을 드렸지만 에코프로는 valuation 관점에서는 여전히 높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근래 올랐는데 이, 이 지주사들의 디스카운트가 이러한 상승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네.
어, 그런데 이제 에코프로 그룹이 정말 대단한 기업인 건 맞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양극재에서 일 위 기업이고 뭐 규모 면에서도 앞으로 계속해서 일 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코프로가 삼성전자랑 비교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음. 음. 너무 <laughs> 멀리 갔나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이 삼성전자는 반도체 산업에서 가장 전방 기업이죠.
음.
최종적으로 반도체 제품을 완성해서 비싸게 파는 기업인데, 그에 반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후방 기업이죠. 소재를 공급하고 또 소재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감안했을 때 이 에코프로그룹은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원익그룹과 비슷한 그림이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은 조금 지금 과대평가될 수 있다는 우려를 주셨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좀 어떤 부분 유의하면 좋을까요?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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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의하실 포인트를 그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뭐 좋으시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것이고요.
네, 네. 예.
제가 에코프로비엠을 좀 부정적인 뉘앙스로 말씀드린 감이 없진 않지만 이 기업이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아닌 걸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
어, 유의하실 포인트라고 하면 우리가 좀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한번 좀 예시를 한번 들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혹시 어, 잠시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재밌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혹시 그 통신 기술이요. 요즘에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많이 연계가 됐습니까?
예.
근데 이제 포지 통신이 있고 파이브지 통신이 있는데 포지 통신을 저희가 뭐라고 많이 부르죠?
엘티.
엘티이라고 많이 부르죠.
예.
엘티이 기술이 이제 포지의 가장 표준이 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포지 엘티이가 도입되기 전에 사실 포지 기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음.
엘티이라는 기술이 있었고 유럽 기술이 있고요.
예.
와이브로라는 기술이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나라 기술이었습니다.
맞아요. 어, 그 기억나요.
아, 그래서 이 와이브로 기술은 우리나라 기술이고 이게 앞으로 포지 때 표준화가 될 것이다.
어렴풋이. 음.
우리나라가 주도할 것이다. 이러한 이슈가 퍼지면서 포지 통신이 도입되기 한 삼, 사 년 전에 삼, 사 년 전에 우리나라 통신주들이 와이브로 테마로 엮여서 막 두세 배씩 급등했던 그 당시에 어, 이 통신주를 사지 않으면 마치 이렇게 호구 취급을 당하고, 그리고 누구나 지금 에코프로처럼 누구나 이 통신기업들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예. 음. 음. 에스케이텔레콤이나 뭐 이런 쪽 말씀하시는 거죠?
예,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는 물론 부각을 받긴 했습니다만 그 당시에 이제 부품을 공급한, 지금은 많이 상장 폐지돼서 없어졌습니다.
엘지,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당시에 이제 있었던 많은 기업들이 지금 뭐 이노 와이어리스 같은 기업도 이제 그때부터 한창 떴던 건데, 그러한 기업들을 사지 않으면 소외, 소외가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예. 아. 음.
아, 그런데 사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떤 이슈가 생기냐면 이 와이브로가 포지의 표준으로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음. 예.
결국에는 엘티이가 이긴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이 테마로 올랐던 시기는 포지 통신이 도입되기 약 삼, 사 년 전, 아직은 시간이 많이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음.
즉 이때 주가가 오른 것은 기업들의 실적에 의해서 올랐다기보다는 테마성으로 올랐던 것이죠.
예. 기대감과 테마성으로.
기대감과 테마성입니다.
예. 네. 다음으로 우리가 이차 전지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래도 공부하셔야겠죠.
아, 공부할 기회가 앞으로도 시간이 충분히 많이 있고요.
<laughs> 네. 네.
좋은 기회 앞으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공부 시작하시면 늦지 않습니다.
네, 또 대표님의 의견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반도체와 이차 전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너무 재미있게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주주님들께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재미있으셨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일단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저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뭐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 어, 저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만, 어, 요즘에 이제 주식시장이 막 썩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
음, 어렵죠.
저희가 예전 같으면은 내일 당장 막 오를 것만 같은 종목들이 많이 나오던 시기였다면 요즘에는 분명히 사면 좋긴 한데 내일 당장 오를 만한 건 아닌 것 같다. 일, 이 년은 봐야 될 것 같다. 이런 기업들이 아직은 많은 시기거든요.
아, 예.
아, 몇 가지를 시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시기가 되면 많은 분들께서는 갑자기 기업 분석을 열심히 하시다가 갑자기 시장 전문가로 바뀌시는 경우가 많이 목격됩니다.
자꾸 시장을 쫓아가고 금리가 어쩌니, 뭐 은행이 파산하니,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저희가 기업과 산업을 계속해서 공부할 시간이 지금 주어진다는 점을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어, 지금 여전히 value가 싼 이차전지 기업들 잠깐 말씀을 드렸고, 반도체도 사이클 관점에서 지금 계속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국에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매수를 하시고 또 추가적으로 더 좋은 기업을 찾아 나서시기 위해서는 결국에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런 공부를 하는 시기가, 시간이 지금 주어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어, 이러한 시간을 좀 잘 살리실 수 있기를 좀 한번 개인적으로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에 또 제가 출연할 수 있게 되면 더 다양한, 정말 그때는 재밌는 이야기로, 오늘 영상은 좀 재미가 <laughs> 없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laughs> 네. 네, 다음에도 출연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